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멤버분의 한 질문이 있었는데, 자, 일단 취업 얘기는 앞 영상에서 했고요. 자, 이번 영상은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인공지능 시대에 그 코딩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제가 지금 여행 중이라서 좀 소음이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근데 인공지능 시대가 오면서 사실 코딩 공부 방법이 굉장히 바뀌었어요. 그래서 인공지능 시대가 이제 성큼 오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요즘에는 코딩 공부를 안 하고 있어요. 코딩 공부를 해서 쓸모없는 시대가 오고 있어요. 한 3년쯤 전부터 사실 인공지능 공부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특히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머들 사이에서, 실리콘밸리 말하는 거예요. 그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이 극한의 어떤 위기의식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왜 저럴까 싶었는데 이제 그것들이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고 있죠. 왜 그러냐면 이제 하드 코딩하는 사람들은 필요가 없어지는 시대가 왔어요. 과거에는 이 코딩이라는 게 이제 좀 코딩 많이 해본 사람들이 그 어떤 코드를 만들고 그리고 그 디버깅하는 기술이 그걸로 돈 벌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내가 말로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거를 이제 코드로 만들어주는 시대예요, 인공지능이. 그리고 뭔가 잘못됐으면 디버깅도 해주는 시대입니다. 자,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제가 예를 들면 뭐 도서관에서 책을 관리하는 그런 알고리즘을 만들고 싶다고 쳐봐요. 그럼 과거에는 이걸 코딩을 하나하나 해가지고 디버깅 해가지고 프로그램을 만들던 시대였어요. 근데 요새는 어떤 식으로 코딩을 하냐면 그냥 인공지능한테 말로 얘기하면 돼요. 아, 나는 그 시나리오를 그냥 말로 디테일하게, 아, 내가 인공지능 이용해서 이제 코드를 짜고 싶다면 이렇게 말하면 돼요. 인공지능아, 내가 도서관을 하나 열었는데 그 도서관에서 책을 관리하는 알고리즘을 만들고 싶은데 이거를 사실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frontend 쪽, 그래서 도서를 검색하고 대출하고 반납하는 뭐 그런 거는 frontend 쪽으로 해가지고 스마트폰에서 유저 환경을 유저로부터 이렇게 도서 검색이라든가 책 제목 같은 걸 입력받아서 대출하고 반납하는 뭐 그런 그 frontend user interface를 만들고 싶고 하면 다 만들어줍니다. 스마트폰 앱을. 그 다음에 또 인공지능한테 말하면 돼요. 요번에는 요 그 frontend가 작동할 수 있는 서버 쪽에서 돌아가는 백엔드 알고리즘 만들고 싶다. 그래서 이 엄청나게 많은 책의 데이터베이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백엔드 알고리즘 만들고 싶고, 요거는 뭐 예를 들면 내가 무슨 무슨 급의 서버에서 돌리고 싶다 다 얘기하면은 다 만들어주는 시대가 이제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로 다 코딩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코딩을 잘하는 사람들이 사실 이제 쓸모가 없어지는 시대가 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드 코딩 하던 프로그래머들이 극한의 두려움을 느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실리콘밸리는 어떻게 이 위기를 대처하고 있냐면, 실리콘밸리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 하드 코딩 하는 사람들을 다 해외로 값싼 곳으로 노동력을 하청하는 방식으로 변화해 왔어요. 특히 인도에다가 IT 센터 지어놓고 인도 사람들한테 인건비 싸잖아요. 그럼 하드 코딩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노트북 하나 딸랑 주면 되죠. 그럼 실리콘밸리 본사는 도대체 뭘 하냐? 실리콘밸리 본사에서는 그 전체적인 아키텍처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실리콘밸리 IT 회사에서 하는 일들은 뭐냐면 전체적인 순서도 짜는 거죠. 프로그램의 아키텍처를 짠다고 하죠. 전체적인 프로그램의 아키텍처를 짜는 거예요. 그래서 실리콘밸리의 IT 기업에서 회의하고 있는 걸 보면 여러분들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실제로 코딩을 한다기보다는 그 화이트보드에 보드 마카로 막 그림 그리면서, 자, 여기서 인풋이 오면 이게 yes일 때 저쪽으로 가고 no일 땐 이쪽으로 가고, 그래서 yes일 때는 A 서버로 데이터가 가고 no일 때는 B 서버로 데이터가 가고, 이렇게 전체적인 아키텍처를 짜는 거예요. 그래서 아키텍처가 다 짜여지면은 이제 그거를 그림으로 만들어 가지고 하청업체에다 그 스케치를 보내주면 하청업체에서 다 코딩해서 주는 거예요. 실제로 뭐 데이터를 보내고 받는 뭐 그런 거는 사실 이미 다 밝혀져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울 게 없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알고리즘을 전체적으로 큰 그림을 보는 big picture를 보는 능력과 매니지먼트 능력이에요. 이게 실리콘밸리에서 요구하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코딩하고 쉬고 있는 분들은 꿈도 못 꿔볼 그런 일들이 실리콘밸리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못 깨달으면 결국 한국에서 코딩하는 분은 실리콘밸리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실리콘밸리는 이 전 세계 노예들을 이렇게 값싸게 돌려서 위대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위대한 그런 개발자가 실리콘밸리에서 탄생하게 되겠죠. 요 big picture를 보셔야 되는데 이게 한국에서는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건너오셔서 미국에서 좀 경력을 쌓으면서 미국 직장을 다닐 때 이게 보이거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코딩, 하드 코딩 하는 거는 이렇게 누군가의 노예가 되는 방식의 그런 프로그래밍 개발 기법이고요. 미국에서는 이 전체적인 그런 아이디어, 특이한 아이디어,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실리콘밸리의 IT 회사 사람들은 그래서 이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발굴하기 위해서 회의를 많이 하고 말을 많이 하고 화이트보드에 그림을 많이 그려요. 아시겠죠? 그 방식으로 코딩을 공부하셔야 돼요. 실리콘밸리는 AI 시대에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AI 시대가 와도 실리콘밸리에 잘 나가는 프로그래머들은 걱정이 없어요. 왜냐면 하드 코딩은 이제 예전에는 인도에 하청을 했다면 이제 그거를 인공지능에게 맡기겠죠. 그리고 하던 일은 똑같아요. 옛날부터 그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발굴했고 옛날도 매니지먼트를 했었는데 앞으로 인공지능 시대가 와도 하는 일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